로제트가 너무 이뻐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아이가 티피하고 많이 닮았죠. 그리고 또 닮은 아이들 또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요 세 아이를 앞에 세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요 티피, 요 프리즘이라는 아이는요, 파랑새와 티피를 교배해서 나온 아이랍니다. 그런데 두 아이를 교배해서 나온 중에도 이 아이는 두 아이 좋은 점만 닮아서 장점만 이어받아서 나온 그런 아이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요 키우는 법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기 전에 요 티피를 말씀드리면은요, 요 티피도 여기 나와 있죠. 티피도 보면은 요 꽃이 예뻐서 제가 안 자르고 이렇게 놔뒀는데요. 요 아이도 보시면은 저는 지금은 많으니까 그냥 다른 아이들 줄 때 똑같이 물 주고 비 맞히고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약간 여기 잎이 조금 처진 감이 여기 있죠. 또 이 아이가 티피를 보면은 아가보이데스하고 정야하고 교배해서 나온 아이가 요거 티피라고 그러는데요. 정야가 아주 웃자람이 심한 아이죠. 걔는 진짜 물소리만 들어도 웃자란다는 아이인데요. 요 티피 역시 마찬가지로 물을 참 아껴줘야 되고요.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애가 이쁜 로제트를 형성하면서 그렇게 이쁘게 또 물들면 이쁘죠. 얘가 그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 파랑새를 보면은 지금 좀 물이 조금 들어있는 상태인데요. 와, 이렇게 되기까지는 지금 1년, 딱 1년이 됐네요. 이 아이들을 적심해서 여기다가 심어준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적심한 아이는 저쪽에 지금 안 데리고 왔는데 하나는 2두, 하나는 3두로 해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답니다. 저는 옥상에서 키우니까 뭐 웃자라고 그런 애들은 별로 없어서 웃자라는 거는 저는 모르는데, 요 아이도 보면은 참 요 햇빛에서 이렇게 키워야지 참 웃자람이 심한 아이죠. 요 아이도 알아보시면은 돌나물과 돌나물과고요. 속은 에케비디의 속이고요. 유통명을 보시면은 파랑새라고도 하지만은 블루버드라고도 부른답니다.
이 아이는 원예 교배종이고요. 햇빛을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장 계절은 봄하고 가을에 성장하고요. 웃자람이 너무 심해서 햇빛을 많이 줘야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성장기에는 물은 2주에 흠뻑 한 번씩 주는 주기로 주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가습하면은 이 애가 무름병으로 갈 수 있으니까 한여름에 하고 장마철에는 아주 조심을 해야 되고 거의 단수하다시피 그렇게 키워야 된다고 그럽니다. 이 파랑새는 집집마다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안 키우시는 분들이 없으실 텐데요. 이 아이들 물들으면 너무 이쁘죠. 저희 집 아이는 지금 요 정도인데요. 저도 목대가 길게 좀 키워보고 싶답니다. 근데 노지에서 키워서 그런가 목대는 올라가지는 않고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색깔이 이렇게 들어줘서 참 예쁘네요. 이 두 아이를 같이 작심한 건데 하나는 요래 크고 하나는 요래 작답니다. 그래서 요 프리즘도 마찬가지로 요 엄마 아빠와 마찬가지로 성장기에는 2주에 한 번씩 물을 듬뿍 줘서 키워야 되고요. 그리고 장마철하고 여름에는 과습에 아주 조심을 해야 된답니다. 요 아이도 웃자라기 쉬운 다육이라 요 앞에 있는 다육이 다 마찬가지죠. 요 파랑새도 마찬가지고 티피도 그러고 정야도 그러고 다 웃자람이 심한 아이들이라 요 아이도 역시 지 엄마 아빠처럼 웃자람이 심한 아이니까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면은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준다고 그래요. 아직 저희 집 아이는 초록초록한데요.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되고 열에 4,000원짜리 새 아이를 합식한 건데 가격도 저렴하죠. 로제트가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좋은 유전자를 이어받았네요. 그래서 묵으면 묵을수록 이 아이가 잎장이 두툼하면서 분가루를 뽀얗게 얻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요 파랑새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서 핑크로 물든 모습은 제가 못 봤어요. 그래 빨갛게 물든 모습을 봤는데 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물이 안 들어도 지금 요 현재 모습으로도 저는 너무 예뻐서 자꾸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러는데요. 그렇게 예쁜 아이네요.
그리고 요 뒤에 아이들은 제가 미니벨하고 미니벨 검을 데리고 나왔는데요. 요 미니벨과 미니벨 검도 너무 예쁘죠. 작년에 이 아이를 몇 월 달에 제가 데리고 왔나, 그때는 요 다육이들도 보면은 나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그 농장에서 아마 출하하는 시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 예뻐서 사오고는 싶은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농장 저 농장 한창 찾아다니던 그때가 작년 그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인터넷으로 제가 구입을 했답니다. 구입을 해서 작년에도 이쁜 모습을 보여줬죠. 보시면은 요 새노랗게 요 보이는 거는 올검이에요. 올검으로 나온 거고, 요쪽도 마찬가지고 요 올검이고요. 올검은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요쪽 아이는 조금 묵은 아이고요. 요쪽 아이는 2,000원짜리, 저 아이가 하도 예뻐서 제가 갈 때마다 2,000원짜리 데리고 와서 4포트인가 3포트인가 그렇게 합식해서 작년 겨울에 냉해 입은 모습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저 하우스 안에다가 좀 어려서 저 차광막 밑에서 지금 키우고 있답니다. 오늘 지금 데리고 나온 거고요. 이쪽 아이는 밖에서만 노숙만 했던 아이고요. 그 색감 차이도 많이 나죠. 이 미니벨이나 미니벨 검은 어려서도 다른 아이들은 묵어야 색깔이 예쁘게 보이는데 이 아이들은 별로 묵지 않아도 이렇게 색깔이 계절마다 다른 색깔을 이렇게 보여주죠. 그래서 더 매력적이랍니다. 요즘은 성장하느라고 녹빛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이 아이를 사올 때 저는 올검보다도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간 그런 검이 더 예쁜 것 같아서 그런 아이들을 골라왔어요. 근데 이 앞에 어떻게 올검이 열에 있어서 또 그 모습도 또 너무 예쁘네요. 노란 색깔이. 이 아이는 자꾸 노숙을 해서 색이 이렇게 노란색이 좀 옅게 보이고요. 키워 보니까 녹빛이 많이 들어간 애가 이쁘더라고요. 그 중간에 있는 아이는 미니벨이고요. 요 미니벨도 요 물들면은 요런 색깔로 물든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든답니다. 미니벨은. 그래서 녹빛이 좀 있는 아이들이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요 미니벨도 키우는 그 방법을 알아보시면은요. 이 아이도 에케베리아 속 아이고요. 돌나물과. 요 미니벨은 유통명이 미니벨이라고도 하지만은 홍련이라고도 한답니다. 홍연이 아니고 홍련이라고도 한답니다.
이 아이는 원산지가 멕시코고요. 이렇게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 웃자라기 쉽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물마름도 심하고 성장 속도는 빠른 아이라서 웃자람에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관리 수준은 쉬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요구는 잘 견딘다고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키우기 쉽다는 소리죠. 아주 관리하기가 편리하다는 그런 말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은 봄, 가을에 하고요. 성장 속도는 빨라서 웃자람에 조심해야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광요구도는요, 웃자라지 않기 위해서 강한 빛을 받아야만 웃자라지 않고 예쁜 색감을 보여주면서 그렇게 자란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주기는 2주에 한 번씩 흠뻑 주시고요. 번식은 잎꽂이 그리고 자구꽂이 그렇게 번식이 될 수 있고요. 형태는 관목형으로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농수로 자료에서 제가 찾은 자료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거고요. 저는 뭐 경험이 많아서 제가 그렇게 자세하게 아는 수준은 <laughs> 못 되고요. 저도 공부를 이제 많이 여기저기 자료를 찾아서 본답니다. 그렇게 키우기도 무난하고 또 이 아이는 특징이 또 사계절 또 다른 색깔을 보여줘서 너무 예쁜 색감, 너무 매력 있는 다육이라고 그렇게 표현이 돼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파릇파릇한 거 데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밖에다 이렇게 놓으니까요, 흑자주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흑장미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 안에는 파랗고 그런 색을 보여줘요. 이 아이가 이제 묵으면 빨간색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 초보 다육맘들께서도 안 키워 없으시면은 꼭 키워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 앞에 있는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이 아이들은 뭐 국민다육이죠. 국민다육인데 이제 웃자람만 조심하면은 괜찮답니다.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름하고 장마철에는 이렇게 까칠한 다육이들은 거의 단수하다시피 그냥 목말라 죽지 않을 만큼 그렇게만 관리하시면은 무난히 장마철 나고 또 가을에 또 이쁜 모습을 또 보여주니까요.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 아니죠. 이렇게 많아지기 전에는 개별적으로 물 관리를 했습니다. 아래 입장이 이제 쪼글쪼글하다든가 이제 힘이 없다든가 그렇게 하면 이제 물을 흠뻑 주거든요. 지금은 아이들이 많아서 뭐 개별 관리가 없지만은 그렇게 키우시면은 다육이가 죽을 일이 별로 없답니다. 그리고 햇빛하고 통풍을 충분히 시켜주고요. 그렇게 조건만 맞으면은 다육이 키우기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요 예쁜 아이들 키우는 방법과 관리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어버이날 부모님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요즘 이렇게 날씨가 참 변덕스럽죠. 오늘은 황사가 너무 심한데요. 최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고. 이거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